몰라고. 아, 수능이야.
어...
됐습니다. 시작할게요.
네.
슬레이트 쳐. 네, 여러분, 오늘은 십구 학년도 수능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싫어요?
<laughs> 와.
와.
와, 개망했다.
내러티브 싫어요?
저 교체해도 되나요?
자, 일 교시는 국어 영역입니다.
아, 그거, 그거 이번에 에바야.
문제지 나눠드릴게요. 네, 여러분 문제지에 나와 있는 국어 한 문제 푸시면 되고요. 몇 번이죠, 이거?
삼십일 번이요.
시간은 십 분 드릴 테니까 십 분 후에 쉬는 시간을 가지도록.
십 분 안에 안 풀면 어떻게 되나요?
그럼 뭐 벌칙해야죠, 뭐.
벌칙이 뭔가요?
그런 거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기대하세요.
이게 벌칙을 기대하라는 거야 지금?
제, 제, 제 모르는 것 같은데? 제 모르는 것 같아요.
벌칙을 기대하라는 거야?
나중에 생각해보는 거 아니야? 나 읽으면 현기증 나. 토 나올 것 같아.
아니 이번에 국어가 팔십사.
사.
야, 나 그러면 그거 일 등급이었으면 나 일 등급이었는데.
뭐야?
<laughs> 뭐야? <laughs> 왜 컷을 맘대로 조절해?
아니 도평은 구십 몇 점이었대?
어, 어,
일 등 컷이.
오.
난이도 조절 못했쥬.
그러니까 잘못한 거야.
<laughs> 난이도 조절 못했쥬.
준비 시작!
팩토?
부정이면 안 되지. 너 나가.
게이드. <laughs> 게이드. 고마워.
그림 그리는데?
자, 뉴턴의 만유인력 내가 그림을 설명할게.
오, 나무.
어, 나무를 그리고 있어.
뉴턴 얘기 나왔길래 내가 설명할게.
로봇도 그린 거 아니야?
그럼 스피커 또 있는 거야.
변형이 뭘까?
연역?
이거
사람은
근데 이거 보기만 봐도 이거, 이거만 봐도 알 수 있어. 약간 아닌 것 같은 선지들이 있잖아, 내가 봐도.
오.
잘 봐.
비결을 좀 알려줘봐.
오.
근데 일 번은 아니야.
왜?
일 번이 답이면 수험생들이 너무 허무할 것 같아.
사 번일 것 같아, 사 번.
오 번도 아니다. 오 번까지 읽게 하긴 힘들어.
사 번이야.
일 분 남았습니다.
네?
네?
아, 이 번이 맞는 얘기다.
왜?
왜라니?
오, 사, 삼, 이, 일.
잠깐 몇 초 남았어? 어, 야, 야, 야. 잠깐 뭐, 몇 번으로 할 거야? 사 번? 사 번.
이, 이 번이야.
찍어, 찍어.
이 번이야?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셋, 이 번.
이 번!
뭐야, 이 번이야?
정답은 이 번입니다.
어?
진짜 이 번이야?
네, 이 번 맞습니다.
이 번이 맞는 것 같았어.
오, 야, 푼 척하지 마.
오.
푼 척하지 마.
아, 이거 있잖아. 풀이가 죽겠군.
설명해보세요, 한번.
설명해봐. 야, 야, 조용히 해.
야, 설명해, 설명해, 조용해, 조용해.
그러면 우리 동현이
아, 잘 봐.
설명해봐.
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봐.
근데 내가 풀었네?
그러니까 뒤에 분명일 것 같고.
거짓말하지 마.
그러니까.
용산고 박정현.
대형상고.
용산고 박정현.
후배들아 보고 있니?
영상고 전교 일 등.
너 전교 일 등이었어?
바로 수학 영역으로
수학은 십육 번을
맞습니다. 이번 문제는 오 분을 드릴게요. 오 분을 드릴 테니까 시작!
와, 이거.
이거 그 공식이 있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런 문제들은 한 명.
아, 공식을 잊었어.
마이너스 R.
어, 일 마이너스 그 있잖아.
아, 기억이 안 나.
아,
아예 안 나.
이거를 아까 백창인이 말해줬어.
일 마이너스 R분의 A.
일 마이너스 R분의 A가 뭔, 뭘 나타내는 공식?
그러니까 여기에
그 A는 초항,
극한
초, 초항을 넣고
R은
아, 오케이.
여기에 그 비율을 넣는 거 아니야? 오, 야, 좀 기억했어.
비율 공비.
공 <laughs>
어, 그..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잘못한 게 아니야.
비슷한 거야!
야, 그럴 수 있잖아.
비슷한
그럴 수
응, 잘못,
거야.
있잖아.
잘못, 잘못한 게 아니야.
공비의 B가 비율이야.
그럼 김태호의 사랑비는?
나도 루트를 계산하는 거 까먹었는데.
적으면 안 돼.
I am Groot.
원의 그 넓이 구하는 거 뭐였지?
아니, 그냥 그거
삼각형은 어떻게?
이게
번으로 가자 그냥.
공비가 삼분의 일?
자, 답을 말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사 번.
사 번.
사 번.
정답은 사 번입니다.
야, 맞는 거 같아.
어.
이 집 잘하네. 보장 없잖아.
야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네, 계속 찍고 있어요.
아, 그래?
원테이크입니다.
어, 으르렁 한번 해야겠는데?
<laughs> 쉽지 않네. 야, 영어는 솔직히, 영어는 솔직히 풀어야 된다.
좋아 거기.
비양심적인 짓 아니에요?
아, 근데 물은, 인- 물은 인정.
나도 물 먹고 싶다.
오.
삼십삼 번은 일 번이야.
피피엘 아니야, 피피엘 아니야 이거. <laughs>
야, 야, 이쪽에서 관심도 없어.
삼십삼 번은 일 번이야.
절대 안 해줄 거야 피피엘.
석수에서 관심도 없어.
야, 석수의 딸이 있을 수도 있어, 시청자 중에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안 달라지. 오, 안 해주네?
영어 영역은 삼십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
이 번일 것 같기도.
네, 오 분 드릴 거니까 네, 그냥 바로 시작하죠.
땡.
네.
준비, 시작!
야, 이거 약간.
네, 네, 네. 워터, 석수, 워터.
어, 워터. <laughs> 워터.
나 웃겨서 못 풀겠.
헐마인.
<laughs>
오 번.
아, 나도.
힘을 얻었어.
야, 야.
<laughs>
이게 제일 착해 보여, 일단.
어, 그니까.
야, 근데 오 번이 약간.
나는 오 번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.
함정일 것 같아.
진짜?
맞아, 뭔가 이게 오답률이 높은 이유가 있지 않아?
맞아. 착해서.
뭔가 다들 오 번을 선택했을 것 같지 않아?
원래 이런 거 일 번인데.
어, 왠지 일 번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.
근데 뭔 내용인데? 앞에가.
오십 초 남았습니다.
동현아, 너가 영어 잘하니까 설명해봐.
어, 너 토, 토플
자, 빨리 삼십 초 안에.
카메. 나 마음 굳혔다.
일 번이야?
일 번?
응. 왠지 오답률 높은 이유가 일 번이었기 때문인 것 같아.
오 번이 아닌 것 같긴 해.
일 번이랑 오 번 두 개다. 어, 일 번이랑.
일 번이 맞는 것 같아.
근데 사 번도 약간 다시 읽어보면 약간 그럴싸하다? 사 번 다시 읽어본 사람.
근데 일 번이
아, 근데 사 번도 갑자기 확 끌리네.
난 사 번 할래.
나 사 번 확 끌린다 갑자기.
갑자기?
아니 사 번이 확 끌리니 뭐냐면은,
어, 어.
야, 사 번이야.
사 번이야.
왜냐면 일 번, 오 번
사 번.
삼, 이, 일.
사 번 동의해?
일 번?
아니야 아니야? 다 몇 번 받아 그냥.
어, 어, 어.
근데 틀려도 재밌어.
자, 답 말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사 번.
정답은 사 번입니다.
오, 우리 만점이야, 얘들아.
어, 다, 다 맞아.
다 맞았네요.
재밌다.
오늘 다 마치셨으니까 벌칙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?
다 맞췄는데 벌써.
나 다 맞았는데 왜 벌칙을 해요?
원래 그런 거 신-, 상관 안 하고 그냥 하는 겁니다.
아니, 다 맞췄네, 뭘.
아니
지금 그샤세 홍보하기 싫다는 거예요?
입니다.
이게 명분이었어, 명분이. 명분이 없다. 오 captain my captain.
저 우선 머리를 잘랐고요.
갑자기.
<laughs> 단발머리를 잘랐고, 머리라고 안
단발머리하고 내가.
전 제가 잘한다고 생각했는데요. 모두 덧없는 것이었네요.
아, 공수래 공수거.
네.
저희 대학에서 이거보다 어려운 거 안 하거든요. <laughs> 지금. 지금은?
재밌.
어, 일단 <laughs> 이공일구 수험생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다.
뭐야?
뭐야, 왜 갑자기 훈훈한 척해?
야.
진짜
제가 문제를 풀어보니까 얼마나 고생하셨을지 알 것 같고 이제 다음 수능이 다가오고 있는 이공이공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공부하다가 중간중간 힘들 때 우리 페이지 와서 영상 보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
그샤세 화이팅.
어, 힘들어. 나 진짜 충격적이야.
야, 너 진짜 그러지 마.
아, 너 진짜 가식가.
진짜 어떡하지?
수험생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
어, 저,
과외, 과외 연락주세요.
과외 문의 오픈돼 있습니다.
저 수학 이제 다시 하면 잘할 자신 있거든요.
저, 저,
우리 이제 과외 다 잘.
연락.
으쌰, 으쌰, 으쌰,
그 샤, 그
그싸,
으쌰,
샤, 네.
그싸.
세.
컷 다시 할게요.
야, 이런 거 원래 안 해야 된다고.
이거 안 돼요.
안 해줘야 재밌다고,
좀 멀리 해야.
아, 우리 너무 긴 거 같아.
선창하면.
아, 위아, 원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.
뭐야, 뭐.